평택호와 남양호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으로 병해충이 적어 일찍부터 친환경 농업이 발달하고 비옥한 토양으로 작물의 품질과 안정성을 인정받고 있는 곳, 경기도 평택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제작진 앞으로 전해온 제보 영상.
아침마다 따발총 소리가 들리는데 예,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됐다는데 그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알려주세요.
연발총 소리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 고요하기만 한 농가의 연발총 소리라니 믿기 힘든 제보의 주인공을 찾아 나선 우리 제작진.
뭐요?
총소리, 이 소리를 따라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혹시 저분? 총소리는 분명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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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아이고, 이거 쏘는 건 아니죠?
아, 총을
심장 쪼그라들었잖아요.
총 쏴가지고 부자 된 부자농부 맞으세요?
예, 저는 총을 많이 쏴서 부자가 된 농부입니다.
찾았습니다. 부자농부. 그런데 총을 소지해도 괜찮은 건가요?
이거는 실제 총은 아니고요. 그 새를 쫓기 위해서 총알이 나가는 총이에요.
삼엄한 경계 태세로 총을 쏘는 농부. 도대체 어떤 작물을 키우길래 장난감 총까지 동원하는 걸까요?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은 바로 이것입니다. 체리입니다.
강렬한 빛깔로 한 번, 상콤달콤 맛으로 또 한 번, 한여름 지쳐가는 입맛을 찾아주는 빨간 맛, 과일의 다이아몬드 체리입니다.
이 체리로 연매출 일억을 올리는 조상환 농부입니다.
체리재배 십삼 년차 연매출 일억 올리고 있는 조상환 부자농부입니다. 농지 면적 사천구백 제곱미터에 체리 재배로 억대 매출을 올린다는데 작고 단단한 과실을 깨물며 풍부하게 터지는 과즙이 일품. 체리 재배로 부자되는 비법 지금 확인 들어갑니다. 평화로워 보이는 부자농부의 체리밭. 그러나 그 속은 삼엄한 분위기로 부자농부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그때 체리를 먹고 있는 참새 한 마리 포착. 아하, 요 녀석이 부자농부의 손에 총을 들게 한 장본인이었군요.
새는 쫓았지만 허허, 체리는 이미 엉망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것도 새가 먹고 매년마다 그 피해가 더 심해지고 있어요.
참새들에게 체리맛 소문이 난 건지 점점 심해지는 피해 때문에 수확철만 되면 노심초사, 부자농부는 매일 아침 장난감 총을 든답니다.
와, 와, 아유, 새가 엄청 먹어대니 어떡할 거요.
당신도
하하, 요란하게 등장한 이분 누구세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자농부하고 같이 사는 아내 김복자입니다.
양동이로 새 쫓는 부자농부의 아내 김복자 씨입니다.
이놈의 새끼들 그냥 얼만큼 먹어야지 내가 가만 놔두지. 얼만큼 먹어야지. 아유. <laughs> 저 새하고 저하고 맨날 전쟁해요. 근데 내가 맨날 져요, 새한테. 그래도 열심히 쫓아요. 이렇게 두들기고 또 다녀. 이렇게 양재기가 다 그냥 아주 그냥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이게 됐어요. 그냥 막 깨질라고 그렇게. 아.
그런데 힘들이지 말고 참새는 허수아비에게 맡겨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 그 참새, 그 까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영특한지 도저히 그 쏙지를 않아요. 지금은 참새가 정말 우리 머리 위에 올라앉아 있어요.
참새 내 이놈! 체리가 너무 맛있는 죄로 참새와의 전쟁은 계속될 듯 싶네요. 참새 쫓느라 바쁜 아침을 보낸 후 맛이 꽉 찬 체리 수확을 시작하는 부자농부. 체리가 다치지 않게 살살, 그러나 속도는 빠르게 알알이 맺힌 붉은 체리를 수확하는 손길이 아주 분주합니다.
체리 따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체리는 가장 따기 쉬운 방법이 이렇게 잡고 꼭지를 위로 올리면 떨어지거든요. 쉽게 떨어지죠. 그런데 잘 못 따시는 분들은 여기를 잡아당기고 그러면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이게, 이게 이렇게 올리면 그냥 쉽게 떨어져요. 체리는.
그런데 꼭 체리를 꼭지째로 수확하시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꼭지 없는 체리는 사실은 불량이거든요. 꼭지 없는 체리는 볼품이 없고 체리가 금방 물르기 때문에 대개분 꼭지를 이렇게 따서 수확을 하고 그래요.
체리의 싱싱함을 지켜주는 꼭지였네요. 빨간 과육과 초록 꼭지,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체리 품종이 무려 천여 종이라는 사실. 그렇다면 부자농부의 체리는 어떤 품종인가요?
이 나무는, 예, 이 관은 네기나라고 하는 품종이거든요. 좀 만생종에 가까워요. 그래서 한 유월 한 중하순에 조금 수확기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올해는. 이 품종이 색깔이 노란데 익은 거는 다 익은 체리입니다.
노란 체리. 색이 노란 것이 어딜 봐도 덜 익은 것 같이 보이는데 진짜 그게 다 익은 체리라고요?
아, 요 품종은 저희가 그 저 홍양이라고 하는 품종이에요. 먹어보면 좀 부드럽고 좀 연하면서도 다른 저 체리라 다른 나무 값에 한 삼 배 정도죠. 그렇게 주고 사온 나무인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그 외에도 브룩스, 홍수봉, 지랍 등 색도 맛도 가지가지 여러 품종을 재배하는 부자농부. 하지만 맛은 모두 지금이 최고, 둘이 먹다 하나 가지고도 모를 정도라고 하네요.
아, 요 맛 참. 피디님, 체리 한번 먹어보실래요? 네. 어떠세요?
어, 체리 엄청 단데요? 당도도 되게 높고 그리고 막 따서 그런지 엄청 신선해요.
네. 제가 봐도 시집 보내기 참 아까우네요. <laughs>
얼마나 만나면 시집 보내기가 아까울까? 그러나 그 아까운 맛을 원 없이 먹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데요.
어, 참 체리가 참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여보 하나 먹어봐.
네?
먹어봐요.
당신도 하나 먹어봐. <laughs>
<laughs> 아, 맛있네. 아, 당신이 주니까 더욱 맛이 좋아.
아우, 아주 과즙이 그냥 입안에 하나 가득 되네. 이게 굉장히 저기 소염계 그 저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곪았어요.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그랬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그냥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저씨가 당신 체리 많이 먹더니 효과 봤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체리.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관 건강을 개선해주고 염증, 세포 손상을 줄이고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수확 작업을 끝내고도 체리밭을 떠나지 못하는 우리 부자농부.
아, 지독한 놈들이가 아주. 체리를 노리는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지금 이제 흔적을 찾아보는 거예요.
체리를 노리는 또 다른 녀석들이 있다고요. 그게 뭔가요?
이 체리 농사에서 가장 피해를 많이 주는 그 피해자, 피해 현장입니다. 이 부분들이에요. 이 부분들이 흔적.
저기까지 저것들이 다 나무가 죽어요. 빌빌하고.
울퉁불퉁한 껍질, 이게 어떻게 생긴 건가요?
깍지벌레가 여기서 기생에다가 죽은 흔적들이에요. 이게, 이게, 이게 비늘이 떨어지잖아요. 아, 깍지벌레는 이 하나의 이죠, 이.
나무의 기생에 나무 즙을 빨아먹고 나무를 고사시키는 깍지벌레. 생육 자체를 못하게 해 번식을 막지 못하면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깍지벌레를 죽이는 아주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손쉬운 깍지벌레 방지법이 있다고요. 깍지벌레 방지법을 아낌없이 알려주겠다는 부자농부. 뭔가 거품이 나는 액체를 물에 희석하는 중인데요. 그게 뭔가요?
깍지벌레를 잘 죽이는 기계유 유제입니다.
기계유제는 기계유와 물을 일 대 이십팔 비율로 희석하여 사용한다고 합니다.
벌레하고 나무를 그냥 코팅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숨막히게 하는 액체거든요.
기름 코팅으로 산소 공급을 막는다는 것? 그럼 공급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나무가 좀 수세가 떨어지고 그래서 대부분의 과수 농가들이 기계 유제를 매년 사용을 하지 않고 이 년에 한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벌레 잡다 나무 죽이는 겨. 빈번한 사용은 나무까지 죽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군요.
이 기계 유제를 사용을 해서 이, 이 깍지벌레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기계유제로 해충 피해를 예방하라.
아유, 벌써 밥 가지고 오는 거야?
아, 명실에서.
아, 명실 식당에서? 그래, 고마워. 무겁지 않아? 우리 딸 고생해. 이거라도 그래. <laughs>
아, 따님이 오셨군요.
딸이 셋 중에서 가장 가운데 딸이에요.
안녕하세요.
체리밭 새참 담당 부자농부의 딸 조명실 씨입니다.
음.
뭘 그렇게 무겁게 준비했을까요?
명실표 이거 오이김치. 어제 명실이가 담은 거지.
아, 지, 좀 전에 제가 묶은 거.
잘해. 주방장 해야죠, 그러지.
둘째 딸 명실표 음식. 그래요, 아버님이 자랑할 만하죠.
우리 집 그냥 주방 담당. 체리 이거 안 딸 때는 제가 그 주로 하고, 체리 딸 때는 아주 그냥 엄마의 그냥 저녁에 가면 또 맛있는 거 해놓고 기다리고, 예. 효녀예요.
밥 나르기 좀 힘드시지 않으세요?
아니요, 재밌어요. 그 식구들이 맛있게 좀 드셔주니까 더 잘하려고 하, 하고 있어요.
농번기 때마다 호강하게 해주는 명실표 세차. 밭에서 일하는 아버지 어머니 걱정하는 효심까지 더해져 그 맛이 음 더 꿀맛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오, 오늘 체리 근황은 어떤가요?
알이 너무너무 좋아갖고 너무 맛있어서 팔기가 아까우네, 솔직히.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팔아야 되는데. <laughs> 오늘 날도 좋고 햇빛도 좋고 완전 소풍 온 기분?
아하, 최고의 소풍입니다. 해가 머리 위로 잔뜩 뜨거워지는 시각. 마침 체리 수확도 끝이 났습니다. 와, 하하, 이게 얼마나 되나요?
이 정도면 삼십 킬로그램는 되죠.
해를 피해 체리 선별 작업도 시작을 하는데요. 행여 체리 상처라도 날까 살살살 붉은 체리비가 쏟아집니다.
알 참 좋다, 여보. 응? 야, 이, 이거를 보면 또 너무 사랑스럽고 아까워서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게요. 꼭 그림 그려놓은 것 같네요. 그런데 예쁘고 사랑스러운 체리, 어떤 기준으로 선별하나요?
선별을 해서 알 좋은 것만 구분했을 때는 가격을 좀 더 높이 받고요. 알이 작은 건 또, 또 좀 싸게 받고 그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새가 많이 쪼아먹고 열과가 심한 것을 수확했을 때는 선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오늘은 너무 어, 과가 좋고 어, 그런 것들이 적어갖고 선별 시간이 아주 짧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섞여 있을지 모를 삐품 체리를 찾기 위해 여러 번 뒤적이는 부자농부의 아내. 다 똑같아 수분 그림 찾기 같은데요. 그러나 십삼 년차 내공 감쪽같이 찾아냅니다.
상황 한쪽이, 한쪽은 멀쩡한데 한쪽이 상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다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보고 또 봐서 골라낸 삐품. 상처난 체리로 손님 마음까지 상처나게 하는 일이 없도록 꼼꼼히 선별한 뒤 일 킬로그램 포장 용기에 넉넉히 마음을 담아 판매하고 있답니다. 매년 수확때가 되면 알아서 주문해주는 단골 손님이 늘어 큰 힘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농부에겐 그만한 응원이 없습니다.
이건 미리 그 예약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한테 우선 처음 발송해 놓은 거예요.
어떤 작물이든 초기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기 마련. 그러나 밀물때 물 들어오듯 체리 맛이 입소문을 타면서 고정 고객이 늘어나기 시작했답니다. 마음만은 늘 가족 같은 고객들입니다.
포장을 끝내고 자식 같은 체리를 차량에 싣는 부자농부. 체리 싣고 어디 갔어요?
돈 벌러 가요.
돈 벌러요. 하하하, 그거 좋죠. 직접 체리를 들고 현장 판매라도 하는 건가 했더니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인근의 한 마트.
여기가 로컬푸드 직매장이에요. 농민들이 농사 지은 그 농산물을 직거래하는 곳으로서 판매를 하려고 그러면 일주일 전에 농약 검사를 해서 농약이 검출이 안 돼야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생산자가 직접 가격 스티커를 붙이고 정해진 판매대에 전시까지 하는 판매 방식입니다.
한 스물여덟 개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 잘 나가면 그러니까 하루에도 두 번 오기도 하고 이틀에 한 번 정도 오기도 하고 그래요. 수고하세요.
그 시각 농장의 아내는
네, 사모님 여기요. 월요일 날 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좀 더 숙성시켜야 되나요?
네, 지금 딱 딴 거예요. 따기가 무서워요, 지금.
농장에 찾아온 손님 응대에 정신이 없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사러 오시는 분들 되게 많네요.
많아요. 아, 공판장은 안 가고요. 로컬푸드 좀 나가고 직거래로 거의 다 어, 소비를 하니까.
직거래가 급격히 늘어난 건 이 년 전 우연히 농작물 소개하는 개인 방송에 나간 후 체리의 당도와 신선함에 대해 소비자들이 알아서 홍보해주니 체리가 날개라도 달린 듯 판매됐답니다. 뒤늦게라도 요즘 마케팅 흐름에 잘 탑승하게 된 거죠.
한 보름 장사했는데 벌써 다섯 번째 가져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것도 한 분 오면 일곱 개, 여덟 개, 열 개 이런, 이런 식으로 다 사다 뭐 하시냐 그러면 거래처에다 선물하신대요. 그러면서 돈이 있어도 못 구하는 이런 체리를 어디서 구했냐 그러면서 엄청 받는 사람이 좋아한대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에스엔에스 마케팅으로 직거래 판로를 넓혀라. 수확하는 재미만큼 현장 판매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하루 방문 손님은 얼마나 되나요?
많은 날은 뭐 한 이십 명 정도도 오기도 하고 그래요.
야하, 체리가 그야말로 효자네요, 효자.
저희 농장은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구천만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체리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구천만 원.
여보, 밥도 먹고 노곤한데 당신 풍악이나 한번 올려보지.
남편에게 바치는 노래로 젖은 손이 아니라 너무나 거칠어진 손이 안타까워서 <laughs> 평소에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너무나 일만 하는 우리 남편이 안타까워서 당신에게 바치는 노래.
고마워요.
<laughs> 네.
기대할게요.
시린 손끝에 체리로 안정을 찾기까지 안 해본 작물 없이 도전과 실패를 반복했다는 부자농부.
이 땅을 제가 그 샀거든요. 그 구입을 하고 나서 매실을 여기 땅에다 다 심었어요. 근데 그 매실이 상품성이 없는 그 매실을 심어가지고 매실을 다 자르고, 그리고 평택시 농업기술센터에서 그때 그 체리를 그때 그 저기거든요. 장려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체리를 제가 그때 심게 됐어요. 막상 심어 놓고, 심어 놓고서야 그때 아, 체리를 사 먹으러 <laughs> 다녀보고 또 체리밭도 다녀보고 그랬으니까 그 얼마나 엉성하게 시작을 했어요.
농업기술센터의 추천만 믿고 덜컥 체리나무 백오십 주를 심은 농부. 그러나 작물에 대한 정보와 기술이 전무했던 탓이었을까요? 모두 죽고 열 주만 남은 체리나무, 그마저도 당도가 없어 버려야만 했답니다.
저야 뭐 마음이 아프고 그렇지만 뭐 누굴 원망하겠어요. 지금 이제 거의 다 이제 수종들이 갱신이 됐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체리에 대해 배우기로 마음을 먹은 농부. 전국의 체리 농가를 견학하며 자문을 구하고 열심히 배운 대로 하나씩 실천하니 고품질의 체리를 생산할 수 있었답니다.
체리를 심어 보니까 매력이 있더라고요. 체리나무는 한 나무에서 백만 원짜리 나무면 고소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체리를 버리지 못하고 미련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느지막이 고소득을 안겨준 고마운 체리. 그러나 좋은 체리를 얻으려면 체리의 취약점을 잘 살펴야 한다는데요.
비가 많이 오면 터져요.
에? 비가 많이 오면 체리가 터져요? 아니, 농작물이 비 흠뻑 맞고 자라는 게 보통인데 비 좀 맞았다고 터진다고요?
그게 두 가지로 인해서, 그러니까 비가 오면 땅에서 물기를 이 뿌리가 흡수해서도 터지고, 그 다음에 이 꼭지 있는 부분에 비가 많이 오면 거기에 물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과일 표면에서 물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터지는데, 그래서 저희 농장에는 조금이라도 덜 터지게 하기 위해서 비가 온다고 하면은 비닐을 이렇게 쭉 깔아 놓고선 이제 비가 끝나고 나면 수확을 위해서 저렇게 걷어 놓은 상태입니다.
유난히 과습에 약한 체리, 물 관리를 잘못해 생기는 열과로 한 해 일 톤 이상 버린 일도 있다는데요. 그런데 열과 피해 막는 방법이 비 막는 방법밖에 없을까요?
그 방법은 또 있죠. 그, 그 방법대로 사실 저, 저희들이 교육도 받고 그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착실하게 배운 대로 열과 피해 줄이는 법을 알려준다는 부자농부. 깨끗한 지하수에 하얀 가루를 섞는데요. 아하, 그게 비법이군요.
염화칼슘인데요. 이거를 넣어서 이렇게 뿌리면은 열과 방지하는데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염화칼슘은 뿌리 생육에 도움을 줘 과실을 더 단단하게 해주는데요. 물과 희석 비율은 일 대 이백오십이 적정하다고 하네요.
그 나무 상태가 건강하고 좀 약간 질소 성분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서 염화칼슘을 사용하고 있고요. 열매가 크게 자라기도 하고 또 단단한 과일, 또 맛 좋은 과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염화칼슘으로 열과를 방지하라.
체험해라.
네, 어서 오세요.
체리 농가에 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체리 사러 온 어린 손님인데요. 그런데 아이고, 체리를 따는 아이, 어허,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체리 따서 먹으려고.
체리를 따서 먹어요?
저희가 사실 어린이집 위주로도 한 사오백 명 정도가 저 체험을 했어요, 올해.
아하, 지금 체리 수확 체험 중이구나. 책에서 보던 체리를 직접 따고 먹고 보고
너무 멋지다.
절로 노래가 나오는 신나고 귀한 체험입니다.
체리 농장 간판 보고 인터넷 쳐보고 그리고 전화드리고 온 거예요. 이거 지금 아니면 해볼 수 없는 시기라.
바로 수확한 체리, 그 맛도 지금 아니면 못 먹어보죠.
얘가 코코.
체리가 태어나 반짝반짝 빛난다.
체리 보니까 어때요?
아, 나 마음이 빨개지는, 빨개지는 건 사랑이 가득 차는 뜻이에요.
이렇게 생긴 체리를 그려보세요.
됐다.
와, 또 옆에 또 그려봐. 이렇게 두 개 달린 거.
사랑 가득 찬 빨간 체리 체험, 다들 얼마나 다녀가나요?
평균적으로 한 오백 명 정도 저희 체험하고 있어요. 다녀가고 있어요. 오늘 지금 바로 딴 체리라 아마 조금 숙성해서 드시면 더 맛있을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행복했어요. 연우 어땠어?
좋았어요.
파이팅! <laughs>
한 달 반짝 수확기 체험 프로그램 수익은 얼마나 되나요?
어린이집하고 어른들 체험을 해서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소득 올리고 있습니다.
체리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체험 프로그램으로 연매출 천만 원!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부자농부. 아니 그런데 쉬지 않고 또 일을 잡으셨네요. 아하, 체리 따느라 정리 못한 정원을 다듬으시는 거예요?
취미생활 좀 해보려고 잔디 좀 조금 잘랐어요.
취미생활이라고요?
날도 좋은데 지금 해볼까요?
한번 자신이 있어?
해보지 뭐.
해봐. <laughs> 일 번은 가요. 아, 아, 이거 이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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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딸과 함께 마당에서 즐기는 파크 골프.
아, 머리 긁어.
요즘 다시 시작한 취미, 낙이랍니다.
아, 자, 들어갔어요. 파크 골프 쳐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한번 <laughs> 생각나서 한번 해봤어요. <laughs> 시골에서 좀 약간 시간이 있고 그럴 때 연습하려고 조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차 타고 가면 거기에 그 파크 골프장이 있어요. 그래서 즐거운 시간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오호, 오, 오호, 오, 이야,
와, 대단하다.
내가 봐도 대단해. 이야, 굿이에요.
와, 이런 적 처음인데.
<laughs> 파이!
조상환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직거래 판매 구천만 원, 체험 프로그램 천만 원으로 해서 연매출 총 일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기계 유제로 해충 피해를 예방하라. 두 번째, 에스엔에스 마케팅으로 직거래 판로를 넓혀라. 세 번째, 염화칼슘으로 열과를 방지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체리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체리나무를 감동시키고 또 하늘을 감동시키면 수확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묵묵히 십삼 년을 체리의 열정을 다하고 있는 조상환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예, 너무 감동스럽네요.
농사 짓다 보니까 또 이런 또 날도 있네요. <laughs>
상큼 달달한 체리처럼 멋진 노년도 즐기시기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Lying awake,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